2번 보면은 그냥 어려울 때 친구가 친구다. 자, 보스 주변에 너는 will always find, 항상 <clears throat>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들을. 자, come across as. 그래도 뭐뭐 하는 수식어구지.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뭐뭐라는 인상을 주다라는 뜻이네. 숙어네. 뭐뭐라는 인상을 주다. 자, 친구나 1번. 그 다음 good subordinate. 부하 직원을 얘기하죠. 좋은 부하거나 심지어 굉장한 empathizer. 그래서 동조해주고 동조자. 동조해주는 사람, 마음을 같이 이렇게 공감해주는 그런 동조자의 인상을 주는 사람들을 찾을 수 있게 될 것이다. 항상. 그러니까 잘 나가는 사람 앞엔 항상 사람들이 있다는 거야. 다시 얘기하자면. 그러나 some, 누군가는 do not truly belong. 여기서는 속하다라는 뜻이죠. 보통 belong to 하면 뭐뭐에 속하다. 여기서 일형식 자동사로 그냥 누군가는 진짜 속한 게 아니다. 자, 어느 날 incident, 어떤 사건 사고가 will blow, 즉 날려버리다 정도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커버는 위장이야. 그러니까 좋은 사람인 척, 뭔가를 동조하고 공감해 준 척, 친구인 척 했던 걸 지금 위장이라고 보면 돼. 타격을 주다. 즉 그들의 의장을 날려버릴 것이다. 각자 행세, 친구인 척. And then, 그리고 나서 you will know, 너는 알게 될 것입니다. Where they truly belong. 아, 얘네들이 결국은 내 편이 아니었구나. 상대방 편이었구나. 이런 식으로 얘도 간접의문문. 진짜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자, when it is all cozy and safe, 뭐 안락한 거죠. 안락하고 안전할 때. 안전할 때 they will be there. 그들은 항상 거기에 있을 것이다. 자, 컴마 ing, 뭐뭐 하면서 as they loiter, 이게 주석에 다 달려있던 건데, 그지? 서성거리다라는 뜻이고, 뭐뭐 하면서 서성거리다라는 뜻이고, corridor, 이 복도, 한 번이라도 더 눈 마주치거나 좋은 인상 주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복도를 서성거리면서. 1번 and pawing, pawing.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좀 알랑거리다 라는 뜻이거든.
At slightest, 굉장히 사소한, 가장 작은 뭐 어떤 기회에 알랑거리는 거. 정확히 해석이 뭐라고 했었니? 알랑거리다라는 거죠. 알랑거리면서. 그냥 별것도 아닌 거, 뭐 택시비라도 뭐 누가 준다니까 가서 자기도 받으려고 막 웃어주면서 아, 감사합니다 이러고 있는 거지. 예를 들면. 뭐뭐 하면서 항상 그곳에 있을 거래. 좋은 상황에서. 좋은 상황에선. 그러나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그래서 주어 동사죠. 일형식 동사니까 수동태 오면 안 되고 올 수도 없어요. 어려움이 발생하자마자, 도착하자마자 they are first, 그들이 그 첫 번째 사람들이다. 뭐뭐 첫 번째 사람들을 얘기해요. 여기서. 뭐 할 첫 번째 사람들이라면 to be found, 발견될. 그래서 수동의 의미를 갖지. 그 다음 missing, miss도 오면 안 돼. Missing이 없어지고 사라진 걸 얘기하는 거죠. 목적격 보어 형용사야. Find 목적어, 목적격 보어 구조처럼 즉 그 첫 번째 사람들이 어떻게 된 걸 발견해? 발견돼? 사라진 거, 사라진 채 발견되는 거야. 이해됐니? 이게 관계대명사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사람들이 발견하는 거야. 이 사람들이 어떤 상태야? 사라진 상태인 거야. 없어진 거야. 어려움 때. 자, 그리고 어려운 시기들은 are true. 진정한 시험대다라는 거냐. 뭐에? 충성심에. 그러니까 사실 뭐 자기가 사장이면서 자기 앞에 아부하고 그런 걸 좋아하는 자체가 이미 잘못된 거예요, 그 사람도. 자, 미스터 마틴 루터 킹, 이 목사님이 말한 건데, ultimate, 궁극적인, 그러니까 사람의 최종 시험 단계는 not A but B인가? 그지? Not A but B다. 그래서 뭐 거냐면, 뭐가 아니냐면, 그가 서 있는 곳이 아니래. In the moment of comfort and convenient. 그래서 뭐 편안하고 편리한 순간에 그가 서 있는 곳이 아니라 but where, 뭐 the place where로 봐도 돼요. The place where. 그것은 어떤 장소가 아니라 그가 서 있는데 time of challenge and controversy. 그래서 어려움과 논란, 논쟁 이런 말이죠. 어려움과 논란, 논쟁의 시기에 함께 서 있는, 그가 서 있는 그곳이 이 사람을 시험하는 궁극적인 테스트의 장소다라는 거지.
어려운 거 없지? 그래서 그리고 so, be, and so. 얘는 therefore 같은 거 있지. 그러므로, hence 그런 뜻이야. And so는 그러므로. 그래서 얘가 명령문이야. And so be라고 보면 안 돼, 이거. 명령문이야. Be careful. 조심하세요. 뭐에? Of be careful 친구를. Who are always eager to take from you. 너로부터 eager to 격렬히, 열렬히 하는 거지. 좀 열렬히 하려고 하다. 해석 뭐라고 써있니? 열망하는 거. 뭐, 그러니까 너한테 뭘 가져가려고 하는 거야, 항상. 그런 친구들을 조심해라. 그 다음 여기서 같은 경우는 eager, 얘가 형용사거든. 굉장히 격렬하는 거. 그 다음 reluctant, 얘가 이제 1번. 그 다음 얘가 2번. 꺼리는 거지. To give back. 다시 돌려주는 거야. 돌려주기는 꺼려주는 거야. 뭐뭐 하기를 꺼리다. Even in their little way. 굉장히 작은 방식 안에서도 뭐 1,000원 정도 돌려주는 이런 작은 그런 식으로도 꺼리는 거야. 이러한 사람들을 피하려고 신중하세요라는 거. 자, if they lack the commitment to sail with you through difficult weather. 아, 여기서 difficult weather는 안 좋은 상황, 그지? 폭풍우. 이런 걸 통해 너와 함께 sail, 항해하는 거에 있어서 commit to는 뭐뭐에 헌신 전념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항해하는 건데 항해에 있어서 그런 이 마음이 부족하다면, 그들이 그게 부족하다면, if절. 얘 같은 경우는 어려운 시기를 얘기하는 거죠. 어려운 시기. 빈칸 추론이나 뭐 함의 추론 이런 거 내용 물어볼 때 저게 뭐를 의미하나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they are more likely to 더 뭐 할 가능성이 있냐면 abandon, 버리다라는 단어 잘 체크하세요. 버릴 가능성이 있대. When it stop. 그 배가 멈췄을 때 그 배를, 너의 배를 그냥 버리고 갈 사람이다. 내용 어려운 거 없을까, 여기까지.